중국 동북부에 위치한 강력한 저기압이 동쪽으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에서 뻗은 전선의 비구름이 한반도 전역을 뒤덮고 있습니다. 과연 올해 크리스마스는 어떤 모습일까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까요? 아니면 그린 크리스마스가 될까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이후 우리를 기다리는 한파의 정체는 무엇인가? 세 가지 핵심 포인트를 중심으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전국에 차가운 비가 쏟아졌습니다. 중부지방 북부에는 대설주의보가 발효되면서 큰 눈이 내렸습니다. 서울 최고기온은 영상 5.2도까지 떨어졌고 강원도 대관령은 영하 2.3도를 기록했습니다. 남북의 기온차가 무려 15도 이상 벌어졌습니다. 제주도 서귀포는 영상 12.8도로 비교적 따뜻했지만 철원은 영하 1.5도까지 내려갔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영상 2.3도, 인천 영상 3.1도, 대전 영상 1.8도, 광주 영상 4.2도, 부산 영상 7.5도를 기록했습니다. 강릉은 영상 5.6도, 청주는 영상 2.9도였습니다. 기상청 특보 현황입니다. 12월 24일 수요일 오전 5시 01분 기준입니다. 삼면바다의 해안지역과 제주도의 강풍특보가 예비특보로 발표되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전 해역에 풍랑특보가 역시 예비특보로 발표되었습니다. 매우 강한 바람이 불고 체감 온도가 대폭 내려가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20m 매초 이상의 강풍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12월 24일 수요일 낮 12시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전선의 비구름이 일본 쪽으로 빠르게 이동해 갔습니다. 일본 규슈 부근에 저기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기압골이 지나가고 한 차례 비가 내린 뒤 우리나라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전날 중부지방 북부에 대설주의보가 발효되었지만 지금은 해제되었습니다. 올해 크리스마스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눈이 내리지 않고 그대로 초목이 노출된 경우를 그린 크리스마스라고 부른다는 점입니다. 남반구의 크리스마스는 여름이기 때문에 모두 그린 크리스마스입니다. 호주나 뉴질랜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크리스마스를 상상해 보십시오. 크리스마스 날 비가 올 경우에는 쓸쓸하다는 의미로 블루 크리스마스라고 하기도 합니다. 올해 우리나라는 비가 내리지 않고 눈도 내리지 않는다면 그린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하늘은 흐리지만 비나 눈 없이 지나가는 조용한 크리스마스가 되겠습니다. 12월 25일 목요일 크리스마스입니다. 일본 동쪽 해상의 기압골 위에 저기압이 빠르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바람과 바람이 충돌하는 기압골에서는 상승 기류가 발생해 저기압이 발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물이 소용돌이치면서 중심부가 낮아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중국 쪽에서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세력을 확장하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서고 동저기압 배치가 완성되었습니다. 서쪽의 고기압, 동쪽의 저기압이 자리 잡으면서 그 사이에 있는 우리나라에는 강한 북풍이 불게 됩니다. 등압선 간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압선이 매우 조밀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기압 경도가 매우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해상에서는 해기차로 인한 눈구름이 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강한 북풍이 불 때는 눈구름이 우리나라에 잘 걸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람 방향이 바뀌어 북서풍이나 서풍이 불 때 서해안에 눈구름이 걸리게 됩니다.
충남 서해안과 전북 서해안 지역은 주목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동해에는 등압선이 크게 휘어져 있습니다. 등압선이 휘어진 곳에서는 바람과 바람이 만나는 수렴대가 만들어집니다. 백두산을 돌아서 부는 바람이 이 수렴대에서 다시 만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동한 한대기단 수렴대입니다. 이 수렴대를 중심으로 동해의 눈구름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공교롭게도 이 수렴대가 지나가는 울릉도와 독도에는 폭설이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등압선 간격이 매우 좁아 차갑고 강한 북서풍이 불게 됩니다. 풍속은 15m 매초에서 20m 매초 사이로 예상됩니다. 상공 1500m 기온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850 헥토파스칼 기온입니다. 매년 크리스마스 무렵이 되면 기온이 급격히 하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한파라는 말이 익숙하게 들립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크리스마스를 전후해서 기온이 급격히 하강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영하 6도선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흐리고 비가 오는 날은 상공 1500m와 지상과의 기온차는 9도 정도 됩니다. 따라서 상공 1500m에서 영하 6도는 지상에서 영상 3도가 됩니다. 영상 3도가 눈이 녹지 않고 지상에 도달하는 한계의 기온입니다. 따라서 상공 1500m에서 영하 6도가 평지에 눈 내리는 기준이 됩니다. 24일에 북한 지역에 걸려있던 영하 6도선이 25일에는 제주도 북쪽까지 한 번에 밀려 내려옵니다. 한기가 마치 쓰나미처럼 거침없이 남하합니다. 그리고 26일에는 제주도 남쪽 해상까지 내려옵니다. 이날 한기의 피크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급격한 한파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대략 세 가지 정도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일본 동쪽 해상의 저기압이 급격히 발달하면서 기압차가 커졌습니다. 저기압이 발달하면 중심 기압이 낮아지고 주변과의 기압차가 커집니다. 기압차가 커지면 바람이 강해집니다. 이것은 마치 경사진 언덕에서 공이 빠르게 굴러 내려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둘째, 시베리아 고기압이 강하게 확장했습니다. 겨울철 시베리아 지역은 지구상에서 가장 추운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 만들어진 차가운 공기덩어리가 남하하면서 우리나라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고기압의 중심기압은 1030 헥토파스칼 이상으로 매우 높습니다. 셋째, 제트기류의 위치가 변했습니다. 상공 5500m 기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00 헥토파스칼 고도입니다. 제트기류가 한반도 남쪽으로 내려오면서 한기를 끌어내리는 역할을 합니다. 제트기류는 마치 고속도로와 같아서 공기덩어리를 빠르게 이동시킵니다. 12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저기압이 오호츠크해로 들어가 맹렬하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중심기압은 980 헥토파스칼까지 낮아졌습니다. 24일 천영 12 헥토파스칼에서 이틀 만에 32 헥토파스칼이나 낮아진 것입니다. 이것은 폭탄 저기압의 기준에 해당합니다. 서고 동저 기압 배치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등압선 간격은 더욱 좁아지고 동해에는 빈틈이 없을 정도로 눈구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울릉도와 독도에는 폭설이 내리고 일본 북부 지역에도 폭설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24일에 일본 부근에 발생한 저기압이 점차 발달하면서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저기압이 발달하면 기압이 낮아지고 주위와 기압차가 커집니다. 점차 등압선 간격이 좁아지고 기압 경도가 커져 바람이 강해집니다. 25일부터 피어나기 시작한 눈구름은 26일에는 동해 전체를 덮을 정도로 확대됩니다.
강원도 동해안 지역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많은 눈이 예상됩니다. 속초, 강릉, 삼척, 울진 지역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람도 24일을 기점으로 날이 갈수록 매우 강해집니다. 25일부터는 전 해역에 강풍이 불어 매우 거친 날씨가 될 것 같습니다. 각 해역을 살펴보니 각각 20m 매초 이상의 강풍이 예상됩니다. 서해 중부 해상은 23m 매초, 남해 동부 해상은 25m 매초, 동해 중부 해상은 27m 매초의 강풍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25일부터는 거의 전 해역에 풍랑특보가, 해안과 도서 지역에는 강풍특보가 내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해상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어선들은 조업을 자제하고 안전한 항구로 대피해야 합니다. 흥미로운 것은 역사적으로도 이 시기에 강력한 한파가 자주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1970년 쇼와 45년 1월에도 강력한 저기압이 발달하면서 일본 전역에 폭설이 내렸습니다. 당시 사망자가 25명, 주택 피해가 5,000채 이상 발생했습니다. 이 저기압은 너무나 강력해서 특별히 이름이 붙여진 몇 안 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우리나라도 1996년 12월 말에 강력한 한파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당시 서울 최저기온이 영하 18.6도까지 떨어졌고 철원은 영하 27.3도를 기록했습니다. 수도관이 얼어터지고 교통이 마비되는 등 큰 혼란이 있었습니다. 미국 GFS 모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GFS 모델도 26일 한기의 피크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 ECMWF 모델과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모델 모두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ECMWF 모델이 한기의 강도를 약간 더 강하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지 않지만 지구 반대편 미국 서해안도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미국 서해안 캘리포니아주에 대기의 강이 발생했습니다. 대기의 강이란 태평양 하와이 부근에서 미국 서해안까지 길게 띠 모양으로 이어지는 엄청난 양의 수증기 흐름을 말합니다. 대기의 강은 하와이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파인애플 익스프레스라고도 불립니다. 대기의 강은 따뜻한 수증기를 운반하는 컨베이어 벨트라는 의미로 웜 컨베이어 벨트라고도 합니다. 여기서 발생하는 수증기량은 아마존 강의 유량을 훨씬 뛰어넘는다고 합니다. 시간당 강수량이 150mm를 넘을 수도 있습니다. 대기의 강으로 인해 북쪽 샌프란시스코에서 남쪽 로스앤젤레스와 샌디에이고까지 캘리포니아 전역에 폭우가 쏟아질 것 같습니다. 대기의 강은 12월 23일부터 시작해 크리스마스 시즌을 포함한 주 후반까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올해 미국 서해안은 비가 오는 쓸쓸한 크리스마스, 블루 크리스마스가 될 것입니다. 산사태와 홍수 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기상청 중기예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7일 토요일부터 30일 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 27일 토요일 서울 최저기온 영하 3도, 최고기온 영상 4도로 예상됩니다. 평년보다 3도에서 4도 낮습니다. 부산은 최저기온 영상 1도, 최고기온 영상 8도입니다. 28일 일요일 서울 최저기온 영하 4도, 최고기온 영상 3도입니다. 한파가 계속되겠습니다. 강릉은 최저기온 영하 1도, 최고기온 영상 6도로 동해안은 상대적으로 온화하겠습니다. 29일 월요일부터는 기온이 조금씩 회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최저기온 영하 2도, 최고기온 영상 5도입니다. 대전은 최저기온 영하 3도, 최고기온 영상 6도입니다.
30일 화요일, 올해 마지막 날입니다. 서울 최저기온 영하 1도, 최고기온 영상 7도로 평년 수준을 회복할 것으로 보입니다. 광주는 최저기온 0도, 최고기온 영상 9도입니다. 두툼한 외투가 필요할 것입니다. 특히 25일부터 27일까지는 체감 온도가 매우 낮을 것으로 예상되니 방한 준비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노약자와 어린이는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수도관 동파 예방을 위해 보온 조치를 취하시고 보일러를 약하게라도 계속 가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수도꼭지에서 물을 조금씩 흘려보내는 것도 동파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한파가 지나간 후 새해 첫날 날씨가 어떻게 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무쪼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